마찬가지로 백문백답 시간입니다. 사실 이 이번 백문백답 시간 같은 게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을 해주셨다라는 그런 질문들을 주셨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초창기 같은 부동산 초기에는 굉장히 답답한 부분들을 많이 느꼈던 때가 있었습니다. 자, 그것은 아무리 좋은 <laughs> 내용을 뭐 읽는다거나 뭐 방송을 통해서 본다고 하더라도 한 며칠 있으면 다 까먹어요. 아, 그게 뭐였지? 아, 정말 좋았던 내용은 있었는데 그 느낌은 기억이 나는데 그 내용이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죠. 자, 그러면서 답답해지기 시작을 하고 짜증이 나기 <laughs> 시작하죠. 아니, 아, 금방 또 이게 기억이 나고 하면 좋을 텐데 기억이 안 나는 게 사실입니다. 자, 이런 현실적인 어려운 부분에 대한 질문 주셨는데요. 같이 한번 봐보면서 디테일한 그 해답 전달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유튜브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번 오피스텔에 관련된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투자캐스터님 영상 열심히 보고 듣고 다른 많은 블로그와 카페 등을 통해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영상을 볼 때는 이해가 되고 너무 좋은데 자료를 정리하지 않으니 어렴풋이 기억만 남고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자료를 정리하고자 노트북도 구매, 구입했습니다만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감이 잘 잡히지 않습니다. 라는, 사실 그렇죠. 우리는 정말 수많은 정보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컴퓨터면 모르겠는데 잊어버리고 까먹고 잊어버리고 기억하고 막 이런 그 패턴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억의 한계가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끼셨죠. 혹시 투자캐스터님은 부동산 공부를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자신만의 자료와 기술들을 정리하시고 쌓으셨을까요? 가능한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답변을 주신 방법을 잘 이용하여 부동산 투자의 기초를 더 탄탄히 잘 쌓아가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세요. 앞머리 내린 것도 잘 어울려요. 라는 이런 고민 플러스 칭찬까지 해주셨네요. 사실 칭찬은 투자캐스터를 굉장히 저는 춤추게 한다라는 사실들이 있겠죠. 춤추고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저는 사실 이런 질문을 받기 전에는 어, 이런 디테일한, 사실 저한테는 너무나 습관화돼 있는 부분들로 이게 도움이 될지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못하는 그런 질문에 대한 그런 디테일한 질문들이, 정보들이 있어요. 이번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너무나 익숙하고 오래전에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새롭지 않은 그런 정보들을 이 백문백답의 시간을 통해서 전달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사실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정보들, 네, 휩싸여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홍수예요. 굉장히 넘치죠. 굉장히 좋은 정보들 많고, 특히나 이런 방송, 특히 예, 이해가 되고 방송 볼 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이 신박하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도 돌아서면 <laughs> 까먹잖아요. 그러죠? 사실 초창기에는 당연히 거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들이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한테 그만큼 정보가 처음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익숙하지 않은 그런 정보다 보니까 이 분류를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분류를 하지 못한다는 측면에서 기억들을 바로바로 끄집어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우리는 기억하는 이유는 뚜렷하죠. 자, 정보들을 진짜 실제로 필요했을 때에 쓸 수가 있게끔 그런 의미에서 공부를 하고 기억하려고 노력하고 이를 위해서 작성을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런 측면 같은 경우는 사실 집을 정리를 하는 정리정돈 습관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우리 정리정돈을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어디에 무엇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확실하게 머릿속에 그려지죠. 사실 보지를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고 어떤 옷이 있고 라는 그런 측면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 어디에 물건이 있고 그 물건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확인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처럼 정리정돈 습관 같은 경우는 절약하는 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절약을 일단은 사지 않아도 될 물건 같은 경우는 살 그런 부분들, 사지 않아도 될 그런 물건들을 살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정리정돈 하지 않는다라면 사실 물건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유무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필요 없는 물건까지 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정리정돈 같은 경우는 전략까지 갈 수가, 같이 가져갈 수가 있고, 머릿속으로 이제 그려진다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기억도 마찬가지. 기억도 정리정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찾아낼 수가 있어요. 자, 본인이 습득했던 그 정보 다 기억하지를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렴풋한 그런 정보들을 찾아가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예 모르는 정보와 어? 어디서 들어봤고 본 적이 있는 데에 대한 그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굉장히 틀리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기억의 원리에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요. 원리적인 측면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기억을 그 방식으로, 그런 기억의 원리 방식으로 접근하신다면 훨씬 오랫동안 기억을 하실 수가 있고 체계적으로 기억할 수가 있다. 정리정돈과 마찬가지로 빠르게 이런 정보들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그 원리적인 측면에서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다이어트에 를 하려고 하는 건 살을 빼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살을 찌는 그 원리적인 측면에 일단은 아시고 일단은 다이어트를 한다. 훨씬 빠르게 다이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같은 경우 당분에 이 에너지가 저장이 돼요. 자, 이런 저장이 되는 그 부분이 어, 살로 이어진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살이 찌는 원리죠. 당분에 이제 에너지가 저장이 되고 이 저장시키는 그것들이 살로 이어진다라는 부분이 있는, 이 당분에 해당되는 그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섭취를 하는 음식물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쌀이 있습니다. 쌀은 당으로 저장이 돼요. 당으로 변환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쌀을 적게 먹는 그 부분으로 에너지를 저장시키지 못한다라는 그 원리적인 측면을 차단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그러니까 밥은 밥만 줄이는, 이게 이때까지 먹는 그 양적인 부분에 있어서 밥만 줄여 간다고 하더라도 에너지를 저장할 수, 다른 그런 단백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그 에너지 원 부분에서 저장시키지 못한다는 측면이 이제 다이어트로 이어진다는, 훨씬 더 덜 고통스럽게 다이어트를 음, 하실 수가 있겠죠. 원리적인 측면에 접근한다라고 하게 되면 효율적인 이런 시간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어, 비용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리적인 측면에서 집중하셔야죠. 그런 의미에서 기억의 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기억의 원리는 우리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간섭작용입니다. 기억의 간섭작용. 우리는 수많은 정보들을 접하고 있어요. 그 정보들이 굉장히 산발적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소형 아파트에 월세 투자하는 그 접근하는 방법과 갭 투자에 접근하는 방법은 미세하게 달라요. 크게 다르진 않지만 미세하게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하나의 그 아파트를 본다고 하더라도 다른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 그런 측면. 예를 들어 지방 투자와 서울 투자, 같은 부동산 투자인데도 또 다르게 접근해야 된다는 측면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기억들이 산발적으로 간섭을 일으킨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는 우리는 기억을 하지를 못할, 잘 오랫동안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그 부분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 부동산, 우리가 기억에, 어, 그렇다라고 한다면 기억의 간섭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체계화시켜서 분류를 해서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한, 어, 한 오 년 전에 이런 실험들을 했어요. 기억의 원리적인 측면에서 확인하고자 자, 일반 사람들한테 백 개의 카드를 줍니다. 백 개의 카드를 한 오 분인가 오 분 만에 외우라고 해, 해서 이를 외우는 그 측면, 개수 부분을 checking을 했던 때가 있어요. checking을 했는데 일반적인 사람들 평균적인 그런 외우는 개수는 이십삼 점 구이개였습니다. 총, 아, 약 스물네 개 정도를 외웠다는 거죠. 그런데 명문대생한테 똑같은 실험을 진행을 했었는데 백 가지 카드 진행했었는데 외웠던 개수 같은 경우는 마흔일곱 개를 외웠었어요. 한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나죠. 근데 이 외우는 방법은 그 일반적인 부류와 그 명문대생의 부류는 굉장히 달랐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달라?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막무가내로 외웠어요. 그냥 백 개 카드라고 하게 되면 어떤 순서라든가 어떤 구조를 배치를 하지를 않고 그냥 막, 막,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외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명문대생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안 외웠어요. 일단은 분류를 합니다. 큰 대주제를 설정을 하고요. 대주제가 크게 놔두고 분류, A 분류, B 분류, C 분류를 하고 또 세부적으로 나눠서 이렇게 외운다는 측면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훨씬 더 빠르게 외울 수 있다는 부분이 있죠. 우리 기억력이, 기억력적인 부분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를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과적인 부분에 있어서 두 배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었다라는 건 그 방법적인 부분을 다르게 접근했다라는 것이죠. 이 분류를 해서 외운다 라는 그 부분이 기억을 오래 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그러면 재테크 부분에 있어서, 있어서는 어떻게 이 분류를 해서 외우는 그런 접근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를 예를 들겠습니다. 저는 사실 초창기, 특히 재테크에 대해서 이제 막 지식을 쌓아간다는 그 과정에 굉장히 모르는 정보들이 너무나 많죠. 그 모르는 정보들 한 번 읽고 난 다음에 기억을 하지 못한다는 측면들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좀, 좀 괜찮은, 일단은 기사를 읽는 기사 같은 경우는 한글 파일화를 시켜요. 딱 기사를 쫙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게 되면 한글의 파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읽기 시작한다는. 그러니까 그 오늘에 해당되는, 하루에 해당되는 기사들을 몇몇 개 추려서 괜찮은 뉴스들 이제 파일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 그거를 읽습니다. 그걸 읽는데, 자, 이렇게 한글 파일화를 시켜서 이 읽는다라고 하게 되면 어떤 부분을 더 활용할 수가 있냐라는 것인데, 건, 에, 해당되는 중요한 문구 부분에 있어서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할 수가 있죠. 또 크기를 키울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한 번 읽는다라고 하더라도 그 굵은 글씨 그리고 커 있는 글씨 같은 경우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다음번에 접근했을 때에 훨씬 더 빠르게 다 음, 전체 기사를 읽을 필요도 없이 굵은 글씨만 대충적으로 읽는다고 하더라도 한 몇, 음, 한 이십 초 정도만 지났을 때에 어느 정도 이, 그 내용적인 부분은 파악이 될 수가 있고 요점적인 부분은 뽑아낼 수 있다는 측면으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럼 그 해당되는 기사들이 굉장히 많겠죠. 이런 기사적인 측면에 있어서 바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다음번에 이제 그 기사를 그 해당되는 그 한글 파일을 클릭을 했을 때 오픈을 시킨다라고 다시 읽었을 때에 빠르게 습득할 수 있다라는 측면도 있겠지만, 이런 정보들이 너무 쌓이니까 아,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이 폴더를 따로 뺐습니다. 자, 폴더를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 자, 부동산은 부동산 따로, 그리고 뭐 제, 뭐 분양권은 분양권 따로, 뭐 세금 관련된 세금 관련 따로, 재테크 그 전략적인 정보 부분에서 폴더, 각각의 폴더들을 세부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럼 이때까지 이 기사적인 측면에서 분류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억력 부분에 있어서 좀 어, 너무나 산발적이고 너무 복잡하다는 그 머릿속이 굉장히 정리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한 묶음씩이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금 관련, 절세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폴더를 예를 듭시다. 그렇게 되면 절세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을 때, 아니면 이슈화가 돼서 어, 한번 이번 최근에 이 그 세법 관련된 그 개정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어, 지금까지 절세 방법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다라고 이때까지 분류가 됐던 세법 관련, 세금 절세 관련된 그 폴더만 클릭했을 때 기사들이 한 다섯, 여섯 개가 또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것만 읽는다라고 하더라도 딱 머릿속에 한 번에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측면으로 분류를 해서 외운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폴더화를 시켜서 첫 번째는 그거였죠. 자, 한글 파일로 기사를 읽는다는 것과, 두 번째는 폴더를 바꿔서 기사화를 시킨다. 세 번째는 자, 이 중요한, 그러니까 굉장히 파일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중요한 정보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를 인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인쇄를 해서, 자, 어떤 식으로 인쇄를 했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굉장히 이 기사들이라든가 이 글 내용들이 있어요. 자, 제목 같은 게 이 첫 번째 장은 십억은 순자산을 이야기하고 일억은 일 년 순소득을 이야기합니다 라고 시작되는 그 글들과 이런 뭐, 예, 해당되는 좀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됐던 이런 그 다큐멘터리 한 항목들도 정리가 되어 있고요. 자, 글들. 자, 보시게 되면 굉장히 굵은 글씨라든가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 페이지가 엄청납니다. 제가 읽었던 그 내용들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정리를 하게 되면 훨씬 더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라는 측면이 있겠죠. 자, 그런 식으로 저는 이 파일화를 시켜서 생각이 날 때마다 읽어주는 거죠. 아무래도 이렇게 파일화를 컴퓨터가 없는 상황에서도 이 중요한 부분들에서 체킹할 수 있다는 측면에 있어서 저는 이 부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이 굵은 글씨, 그리고 뭐 자동차 세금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뭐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담고 있는데요. 하나의 책입니다, 사실. <laughs> 이게 하나의 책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기억을 오래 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었죠. 사실 이런 과정들이 하나 둘씩 쌓이니까 이제 재테크 전반 부분에 있어서 거의 웬만한 그런 정보 부분들은 다 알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다. 어떠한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제 기억적인 부분에 있어서 바로 매칭을 시킬 수가 있어서 그 기억적인 부분을 잡아낼 수가 있다. 잡는다라는 것은 오래 기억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체계화시키는 그 분류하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망각의 곡선이에요. 자, 망각의 곡선. 이거는 한번, 에, 그 표를 보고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보고 말씀드려요. 정확한 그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독일의 심리학자가, 어, 이 망각의 곡선의 그래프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억을 한다고 하더라도 한번 봤던 그 정보들은 거의 대부분 잊어버리죠. 자, 잊어버리는 그 퍼센테이지를 측정을 했어요. 그분이 에빙하우스라는 사람입니다. 그 망각의 곡선 굉장히 지금 활용을 많이 하고 있죠. 학습법 부분에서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원리를 통해서 그 이 망각이 되는 그 순간에 또 한 번 더 외워준다라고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기억을 늘릴 수 있는 방법 부분들이 이 망각의 곡선을 이용을 하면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망각의 곡선을 보게 되면 우리가 외운다, 첫 번째 외운다라고 하게 되면 이십 분이 있다고 오십팔 퍼센트를 다 잊어버려요. 자, 한 시간이 지나죠. 처음에 외우고 난 다음에 이십 분에 오십팔 퍼센트를, 그러니까 오십팔 퍼센트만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한 시간 있다가 사십사 퍼센트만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십육 퍼센트를 잊어버린다는, 한 시간만 지난다고 반 정도는 잊어버린다. 그리고 이 일이 지났을 때는 이십팔 퍼센트, 삼십일 일이 지났을 때 이십일 퍼센트만 기억을 합니다. 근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한 번만 외운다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다 많은 정보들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측면이 있고요. 자, 이 망각의 곡선을 이용해서 그러면 재테크 부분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해야 될까요? 자, 그것은 시간을 최대한 좀 많은 시간 동안을 한꺼번에 시간 투입을 하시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망각의 곡선이 신기하게도 반복적인 그런 시간적으로 한꺼번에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의 기억 부분이 오래 유지가 된다라는 그 곡선이 있어요. 자, 그 곡선도 마찬가지, 옆에 보이시지 않겠습니까? 이 곡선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 한 번 외웠을 때랑 두 번 외웠을 때가 차이가 있죠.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지 그 기억적인 부분을 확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측면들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천십육 년에 칠백 권의 책을 읽었어요. 사실 칠백 권 책 읽는다는 그 시간, 대부분 모든 시간들을 책만 읽었었던 일 년의 그 기간 동안에 거쳤어요. 사실 그러다, 근데 너무 힘들었는데, 사실 가장 힘들었던 겉줄 중에 하나는 읽어도 기억이 안 난다는 <laughs> 측면. 읽어도 까먹어요. 읽어도 까먹고, 아니 하루에도 일곱 권, 여덟 권을 그 책을 읽는데 다 기억하면 사실 그거는 사람이 아니라 사실 솔직히 뭐 컴퓨터죠. <laughs> 컴퓨터인데 이제 굉장히 그런, 아니 내가 시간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책을 읽는 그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가 들었을 때가 그때였었어요. 기억이 안 난다. 근데 그렇게 일 년 거치다 보니까 돌이켜 봤을 때 굉장히 큰 성장을 이뤘을, 이뤘다라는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제 스스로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만큼 시간을 한꺼번에 투자를 했을 때 성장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세, 마지, 세 번째는, 기억이 원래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반복 학습을 하시라. 반복 학습. 앞서도 말씀드렸죠. 자, 망각의 곡선 보신다라고 해 하루에 이십팔 퍼센트가 지나고요. 뭐 한 시간 지난다면 오십 퍼센트 정도가 잊어버려요. 자, 사십사 퍼센트밖에 홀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를 이용해서 기 망각의 곡선을 이용해서 학습법에 도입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복습을 하신다라는. 앞서도 말씀드린 반복 학습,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이 기억력 부분을 오래 지속할 수 있다라는 측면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반복적으로 학습을 해야 된다는 건데, 그 막 그냥 막 반복적인 그런 것보다도 체계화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이십 분 정도가 지났을 때에 한 반 정도의 이제는 그 학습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 반 정도가 날아가 버리죠. 이제 잊어버린다는 건데, 이십 분에 한번 복습을 하고요. 자, 하루 지났을 때 한번 복습을 하고, 일주일 지났을 때 한번 복습을 하고, 한 달 지났을 때 한번 복습을 한다 라고 하면 최적의 이 리빙하우스에 해당되는 기억의 망각의 곡선을 이용한 최적의 학습법이라고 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기억의 원리적인 측면에 있어서 오래전, 그러니까 오 년 전부터 조금 궁금했었어요. 사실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기억 원리적인 측면에 접근해야 된다라는 측면으로 정리가 됐던 자료를 이번 방송을 하기 위해서 한번 싹 훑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적의 이런 학습법 부분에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킬 수가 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정보들이 많습니다. 정보를 많다고 하더라도 이 산발적으로 공부를 한다고 하면 기억이 나질 않죠. 앞서는 말씀 그 기억의 간섭작용도 있고 망각작용도 있으며, 우리가 기억을 계속적으로 돌이키기 위해서 꾸준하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측면들이 이런 망각곡선, 이 반복을 학습을 했을 때 기억력이 증가한다는 측면에 대한 곡선을 본다고 하-, 깨닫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처럼 꾸준하게 공부를 하시고 체계적으로 공부하신다고 하게 되면 그렇게 답답하셨던 부분이 있잖아요. 굉장히 이제는 잊어버려서 굉장히 답답. 아, 한번 보-, 봤을 때는 이해가 되는데 금방 잊어버린다는 측면 부분 해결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거 비즈니스를 성공하는 이게 무슨 무슨 비결이 꼭 있을 텐데 하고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laughs> 비결은 간단한 거를 무조건 삼백육십오 일 꼭 everyday 그거를 그 문제 없이 꼭 영어로 execution을 꼭 해야 됩니다. 그게 힘든 겁니다. 이 생각으로는 쉬운 건데 이거를 실천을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힘든 게 레스토랑 장사거든요.
자, 이것으로 저렇게 했습니다. 아, 저 계속 보는데 다 잊어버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 해당되는 정답 전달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